근데 우연히 이제 같은 동아리 같은 곳에서 만나게 된 거죠. 그 얘기를 저는 원래 처음 만난 사람하고도 굉장히 잘하는 편이에요.
아, 내 기억으로는 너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접근했어.
항상 모든 사람이 그렇게 느껴.
나한테는 특별히 한 게 아니라.
한 게 아니야.
아, 음, 음,
그냥 챙겨준 거지. 처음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항상 챙겨주고 막 그런 걸 원래 했으니까.
복학생은 좀 챙겨줘야 돼.
나랑 공통점들이 좀 발견됐었어.
외롭고.
어떤 단체에서 영상팀을 했잖아. 근데 제가 오빠 군대 간 사이에 그 영상팀에 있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제 그 빌미가 좋잖아요. 빌미가. 20일 지나고 이제 처음 보고 20일 만에 밤 약속을 잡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싹 사전 조사에 들어가요. 저 사람이 여자친구가 있는가. 이제 핸드폰을 살짝 넌지시 구경을 좀 해달라고 하고.
거기서 이제 여자 사진을 찾으려고 했구나.
혹시 여자친구가 있는지 검열이 들어갔지. 왜냐면은 여자친구 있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굳이 우리가 그게 아니지.
있으면은 뺏으려고 했어?
나는 그 다음 사람 찾지. 난 절대 그런 건 없지. 근데 이 오빠도 지금 나한테 좀 작업을 치려고 했던 것 같아. 피아노 치면서
아, 그거 자랑한 거지.
왜? 피아노 잘 치는 거 연출한 거지.
음.
근데 피아노 진짜 못 쳤거든. 뭐야?
아니야, 너가 더 붙였어. 너 박자 다 틀렸잖아, 너.
<laughs> 이 오빠가 얼마나 연애 알못이었냐면 문자 상처 성의가 너무 없네요 라고 써있어 내가.
문자를 내가 엄청 단답형으로 보내던지 아니면 엄청 늦게 답장했을 거야.
심지어 이틀 동안 답장을 못 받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람의 중요도에 따라서 그런 건 아니야. 아무리 중요한 사람이든 내가 귀찮으면 그냥 잘 안 했어. 답장.
싸이월드에 가가지고 봤더니 또 약간 운명 같은 그런 직관이 왔어요. 그 시가 있었는데 반쪽이라는 시가 있었는데 그게 저희 남편도 똑같은 게 있었어. 그걸 내가 봤다니까. 똑같은 걸 봤다니까.
오, 진짜 신기하네.
그게 신기했어.
내가 그걸 왜 해놨을까? 나 그런 거
근데 돼 있었어.
나 감성적이지 않는데?
그래가지고 뭔가 그리고 오빠가 오토바이 타는 것도 알고 이제 드럼을 잘 친다는 걸 또 알게 됐어요.
나 피도 눈물도 없는데?
그러면서 이제 조금 호감이 생겼고 이제 학교 버스에 나란히 타가지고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호감이 생겼구나. 우리 그 학교버스 같이 많이 탔잖아. 그치?
맡아주고 자리 맡아주고 좀 그런 거 있었지.
음,
그리고 제 주변 친구들한테 말을 했어요. 아, 저 오빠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전혀 또 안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음.
이러면서 친구들하고 노래방을 갔어요. 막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제 친구가 제 폰을 몰래 가져가가지고 오빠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내 친구가 오빠 우리 영화 볼래요? 내가 보낸 거 아니야. 나 진짜 미쳤다고.
아,
나는 절대 나는 약간 오빠가 또 보겠다고 해가지고 그때 우리 노래 부르다가 난리 막 소리 지르고 난리. 그리고 제가 저희 남편이 이제 봉사활동하는 그곳에 생일이라고 케이크도 보냈어요.
어.
근데 신기한 게 관심도 안 가져.
나 누가 보냈는지 몰랐잖아.
누가 보냈는지 찾지도 않아. 아니 보통 누가 케이크를 보내면 아 이거 누가 줬나 하고 주변 사람들 수소문하지 않나요?
아, 그때 기억나, 진짜. 어, 어,
내가 그래서 살짝 떠봤는데 누가 보냈더라고 이러고 끝나더라고. <laughs> 철옹성이지.
어. 철옹성이네.
근데 이럴수록 알지. 그 MBTI가 ENFP가 오빠를 볼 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은 약간 흑백성이야.
정복하고 싶다고? 음, 음, 어, 어.
근데 내 눈에서 오빠를 보면 놀이터다. 알록달록의 색이.
내일 만나자 했는데도 전화 문자 한 통 없었대. <laughs> 미쳤네.
음. 아, 당일날?
어디서 만날지 뭘 할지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지.
아, 무관심.
내가 구출해줬네 진짜. 그치?
무관심의 끝판왕이었다.
무관심의 끝판왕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우리가 같이 다니니까 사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진척이 없는 관계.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사귄 게 기적인데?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기적이야. 지금 거의 지금 한 달 넘어가. 지금 10월 28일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인티제가 사귀기 전에는 이게 철옹성인데 시작을 하면 노력을 많이 한다.
응, 응, 어, 어. 엄청 하지. 근데 진짜 제 MBTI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더라고.
응. 왜?
이 INTJ 때문에.
인티제?
어. 그냥 망치로 두드려야 돼요.
어, 꾸준히 이게 교육을 해줘야 돼.
깨야 돼, 깨. 깨버려야 돼. 깨 부숴서 들어가야 돼. 네.
인티제는 깨도 화 안 내니까 그냥 마음껏 깨세요.
놀이터라 생각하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그냥 한마디로 인티제는 무관심.
그냥 겉으로 보기에 무관심인데 속으로는 다 너가 했던 거 말들 행동들 다 기억하고 있고 다 생각을 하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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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우리 남편이 가장 고맙게 생각하는 것도 이거잖아.
그 결정적일 때 터트려.
이거 굉장히 좋아했잖아. 그치? 이거를 굉장히 자기 보물함에 넣어놓고 가끔 열어봐요. <laughs> 왜 저러나 몰라. 내가 왜 이런 정성을 보여주는지 알아?
몰라.
나중에 이렇게 될 줄 알고 이 정도였다는 거야. 이 정도. 내가 보여주고 싶었어. 왜냐면 너무 속앓이를 했기 때문에.
과거의 나를 까기 위해서
그러니까 미리 그래 준비를 하세요.
오늘을 위해서 이거를 써놨네.
오늘 위해 언젠가 써먹으리라.
10년 전에
<laughs> 내 경험을 팔리라. 오빠가 손이 내가 차가운 걸 알고 따뜻한 콘센트를 줬다.
콘센트. <laughs> 아, 뭐 누가 감전시킨 줄 알잖아.
<laughs> 아, 누가 보면, 아니, 그 뭐야, 콘센트.
아, 그러니까 내가 도서관에서 노트북을 하고 있었는데 노트북 아답터가 좀 따뜻하잖아.
어, 어.
그 너가 손 시렵다고 하니까 그거라도 잡고 있어라고 그걸 주지.
누가 보면은 뭐 따뜻한 커피를 줬다 이러는데 참, 아무튼 콘센트를 줬어요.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인데 오빠가 돌아다닐 때 4차원 행동을 한다. 돌을 뽑고 다닌다.
돌을 내가 왜 뽑았지?
갑자기 몰라. 이런 거 있지. 좀 찌질하게. 나 자기 손가락 연필심이 여기 바뀌었대.
이게 인티제한테는 이제 친해졌다는 증거야.
아, 그러다가 갑자기 오빠가 7,000원 가지고 데이트를 나왔다. <laughs>
아니 10년 전에 7,000원이면은 지금 7만 원 아니야?
와, 내 돈 2만 원으로 재밌게 놀았다. <laughs> 몰라. 경기전 전동성당 한옥마을 간 날이야.
아,
내가 커피 사주고 그랬네. 붕어빵도 사줬네.
여기는 돈이 많이 필요가 없는 곳이야.
아, 야, 그래도 그렇지.
산책하려고 간 건데.
아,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팥을 흘렸는데 오빠가 팥을 닦아줬다. 나 진짜 착한 것 같아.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보다니.
그,
11월 3일에 스티커 사진도 찍어. 내 돈으로 찍었어, 이것도.
아, 그래?
<laughs> 내가 언젠간 이 사람이랑 사귈 줄 알았거든?
어.
그래가지고 스티커 사진으로 이렇게 찍어놨어. 이제 오빠한테 밥 좀 얻어먹어 볼 수 있을까? <laughs> 교회 오빠한테 막 조언을 구했는데 습관이나 행동은 절대 숨길 수 없는 거니까 말은 속일 수 있으니까 말로 믿지 말고 행동을 지켜보라고 했대. 되게 좋은 말을 해줬어.
좋은 말이네.
정말 단점은 고치려고 하지 않고 부족한 점도 사랑할 수 있는 배우자가 되라고 그랬대. 근데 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혼했거든.
음,
단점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게 해줘야겠다.
음.
약간 이런 생각 했었거든. 2009년 11월 6일 날 제가 저희 대학교 홍보 모델이어가지고 촬영을 해요. 오빠가 따라오고 싶다고 했대. 왜 따라와, 네가?
나 사진 좋아했으니까 아마 그랬을 거야.
그래서 따라간 거야?
그런 거 같아.
야, 근데 안 따라왔어, 자기. 다음에 갈게 했대. <laughs>
네가 왜 따라와 똑같은 반응이었을걸? 그래가지고 내가 어,
아, 그래? 아, 근데 따라오려는 게 나를 보려고 따라온 건 아니고 그냥 카메라 어떻게 찍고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가는 거지, 지금.
그렇지. 인티제는 그런 거지.
미쳤다, 진짜. 이런 사람은 어떡해.
내가 먼저 밥 먹자고 했나?
이제 11월 7일 날 드디어 밥을 먹자고 했어. 미쳤다.
어, 이제 친해졌네.
친해진 거야?
그렇지. 진짜 천천히 만나, 진짜. 쉽게 안 만나. 이게 경계심이 좀 있어, 경계심.
아니, 경계심 있는데 나는 전혀 안 그러거든. We are the world.
결국 네가 승리한 거지.
난 진짜 오래 참았다.
경계를 푸른 거지.
그러니까 의미 없는 만남.
의미 없는 말하는 것, 수다 떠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음, 목적 없는 뭐 회식 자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러잖아. 오빠 의미 없으면 대화하는 거 싫어하잖아. 오빠가 밤에 걸어다니면 위험하다고 집까지 데려다 줬대. 그럼 좋아했네, 이때.
음.
근데 사귀진 않았어.
좋아했는데 어떻게 가까워지고 친해지고 이런 거를 몰랐어.
방법을 몰랐던 거지.
그래서,
그래서 내가 다 밑밥을 다 깔아줬어. 야구장 같은 데 가면 조금 편할까 해가지고 그 간이 야구장 이런 데 있잖아.
음,
와, 11월 10일 날 여기 오빠 날채 비빔밥 먹고 부대찌개 먹었대.
음, 어, 어.
나는 말 한마디 안 했던 날이다. 완전 밥 먹는데 밥만 먹었대.
이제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 하면 긴장해가지고 더 말이 없어져.
응. 10날 그 스위스산 파리바게뜨표 초콜릿을 줬대.
어.
그 삼각형짜리 알지?
음, 음, 어, 아무한테나 안 줘.
그걸 줬대. 막대 하나?
<laughs> 내가 누구한테 뭐 주는 거 봤어? 나는 의미 없이는 안 줘. 그러니까 내가 줬다면 의미가 있었던 거야.
근데 그거를 받는 사람이 어떻게 그걸 파악하냐고. 이제 11월 17일 날 이제 내가 지쳤어.
세 달째 지쳤구나.
버리자 약간 이 생각했어. 고쳐 못 쓴다. 이만치 들어와 오빠. 난 이렇게 내 말 잘 듣는 사람 좋아. 이렇게 내가 리드하잖아 항상.
음,
근데 이때 내가 아, 나 이제 오빠한테 권태감을 느낀다 이런 말을 써있어. 근데 오빠는 이제 떡볶이도 먹자고 하고 이제 전통찻집 가가지고 쌍화탕 마시자고 하고
음. 그치. 이게 속도가 다른 거야.
나는 간니차를 시켰어. 나는 원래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데.
여길 왜 갔지? 왜 전통차를 갔지?
나 진짜 어떡해.
쌍화탕 먹었나 내가?
너 쌍화탕 먹었다. 야, 몇 살이야?
아, 근데 내가 이때는 커피를 안 좋아했어 별로. 그래서
근다고 쌍화탕을 먹어? 나는 감리차 왜 시켜? 나 감리차 왜 시켜준 거야?
건강에 좋잖아. 오래 살으라고. 감잎차는 그거야. 비타민 C. 네가 아마 그 겨울이라서 너의 감기를 걱정했을 거야.
뭐 오빠가 옷 산다고 해가지고 같이 따라가주기도 했네. 나이키. 이제 이때 오빠 용돈이 12만 원 남았다고 말했대 나한테.
음.
어쩌자고.
숨기는 게 없어.
숨기는 게 없고 그냥 속에 보였지.
포장하는 게 없잖아.
포장하는 게 없어서.
어,
내가 그게 포인트인 게 나는 포장하는 거를 싫어해. 내가 원래 솔직하잖아. 내가 솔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다 솔직할 거라고 생각했어. 순진한 ENFP였지. 그래가지고 오빠 오토바이 뒤에 타기도 하고 편해지면서 좀 친해졌네.
없구나.
이제 12월이 돼가.
어.
그래가지고 이제 12월 4일에는 도서관에서 같이 공부도 하고 12월 5일 날은 이제 눈 오는 날인데 오빠가 광주로 투어를 간다 그랬대.
많이 가까워졌네.
밖에 눈이 오는데.
음.
근데 나는 자고 있었는데 오빠는 아침부터 움직여서 뭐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나 봐. 12월 6일 날 이제 나한테 뭐 영화 보고 헤어질 때 뭐라고 했냐면은 잘자 별 3개. 끝인사를 이렇게 한 거야. 이 별 뭘까? <laughs> 용기 있게 하트라도 하나 붙이던가. 아무 의미 없는 별 쪼가리를 왜 붙여? <laughs> 그거지 포인트가.
아. 그러니까 이 별이 나한테는 하트였어.
그러니까 너한테는 그러지. 이때 12월 8일이면 세 달이 흘렀거든요. 아무래도 나 혼자만 오빠를 좋아하나 보다. 이제 오빠 문자 답장도 하기 싫다. 이거는 꼭 ENFP를 위해서 올려줘야겠다.
음.
나도 힘들게 사귄 거는 알았지만 이 정도로 서로를 모르고
음. 근데 이게 인티제가 처음 사귈 때인데 인티제도 아마 경험이 있는 사람이면 이 정도까지는 아닐 거야.
이 정도는 아니겠지? 그치?
음.
그래서 문자 한 통 씹어요 이때. <laughs> 통쾌하다. 너무 단순해. 너무 단순하지 않아? 근데 또 12월 14일 또 정신 못 차려. 내가 답답하고 그래도 그냥 다 이해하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니까 다 이해가 되기도 한다.
엄청 착하네.
내가 하루 씹은 것도 미안했던 거야. 내가 연락 안 하다가 하루 만에 했는데 오빠가 연락을 받아줘서 고마웠다. 야, 너무 착하다. 진짜. 그러니까 오빠 4학년, 나 3학년일 때야. 12월 15일. 공부나 해야겠다. 영화를 보내. 그래서 결국엔 그때 영화 아바타를 봤네.
아바타가 이때구나.
이제 별 생각 없어 보이는 오빠가 야속하고 서운하고 그냥 고생한 기억밖에 없대. 이제.
26, 아, 크리스마스 지나고구나.
지나고 만나가지고 오빠가 CD를 줬네. 그리고 편지를 4장을 썼네.
내가?
근데 <laughs> 더 대박.
그러니까,
편지에 특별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다.
아, 이게 인티제가 속마음 안 들키려고 돌려 말하기가 습관이 돼서 그래.
아, 진짜 심각하다 진짜. 12월 27일 날 그냥 진심을 털어놓자고 생각을 했대. 우리 무슨 사이냐고. 오빠는 나한테 마음이 있냐고 물어보려고 했대. 아, 이런 말을 썼어. 그러니까 내가 오빠를 왜 만나려고 하는지. 완벽한 사람을 만날 순 없지만 아침에 눈을 뜨고 만나기 전까지 계속 생각나다가 헤어지고 나면 걱정되고 다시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계속 생각나는 사람. 그거 하나면 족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기대하지 말자. 내가 좋아하면 된다. 근데 갑자기 고백을 해. 12월 31일 오빠가 고백한 날. 오빠가 가장 용기 내서 한 말이라고 했다. 그런 용기에 참 고맙다. 내가 오빠의 손을 잡아줬다.
<laughs>
오빠가 뭐라고 말하면서 고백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 내 머릿속도 무척 복잡했던 모양이다. 1월 1일 드디어 이제 우리의 1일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아, 그래도 이제 사귄다고 확실히 좀 다르네. 나 몇 번이나 보고 싶었냐고 물어봤다. 그런데 오빠가 그걸 어떻게 세보냐고 그랬다. <laughs> 오빠한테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잘자 라고 했다.
뭐야, 내가 옷 입고 있었잖아, 이때.
아, 사실 뒤늦게야 옷 입으려고 했다고 했지만 다음에 한 번 더 기회를 줘봐야겠다. 이날 비 맞고 오토바이 탄 날 비옷 입고 두 마리 핑크생쥐가 걸어다녔다. 1월 5일 오빠가 손 따뜻하게 해주고 어깨도 빌려줬다.
이제
오빠랑 점심 간식 저녁 풀로 먹고 놀았다. 오빠한테 장비 챙겨달라는 부탁을 지인이 하는 바람에 각자 헤어졌다. 오빠한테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은데 대답을 참 안 해준다. <laughs> 1월 9일 이틀 정도 연락이 없어서 오빠가 보고 싶었다.
이틀이 없었다고?
1월 11일 오빠에게 연락이 한 번도 안 왔다. 야, 헤어져라 다영아, 헤어져!
사귈 때랑 안 사귈 때.
네가 뭐가 아쉬워서! 정리할게. 아, 진짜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한 사람을 기다렸나 생각을 드는데 나는 원래 한 사람을 관찰하고 탐구하고 그런 걸 되게 즐겨해. 그거를 놀이터라고 생각하고 모험하고 이런 걸 좋아하고 이 사람이 숨은 진주라고 생각을 하면 그거를 열심히 닦아가지고 진짜 진주로 이렇게 만들어 주려는 그런 열정이 있어.
음. 귀금속 단지.
이제 살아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이랑은 안 살아봐가지고 내가 모르겠지만 좀 많이 이 연애한 내용이 결혼 이후에도 아예 없진 않아.
살아볼 필요 없어.
아예 없진 않아. 이런 내가 받는 그런 느낌이 있어.
아, 그래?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서로 마음을 텄고 좋아하는 거 알고 아껴주고 배려하는 거 알지만 그런 기본적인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엄청 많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오빠의 그런 기질은 있는 거지.
음. 아, 음.
근데 보니까 어때? 오빠 감정이 더 중요해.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인 것 같아. <laughs> 너의 관찰일기잖아.
그러니까. 어,
근데 나는 마음속으로 상당히 오래 전부터 좋아했었어. 근데 이게 나의 표현의 최대치인 거야.
그니까.
너가 중간중간에 뭐 연락해주고 불러내고 뭐 영화 보자고 하고 이런 거 나한테도 그 아름다운 기억이지. 근데 내가 좀 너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덤덤하게 표현했다는 거.
음. 그 내가 그럼 총체적으로 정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쉽게 사귀고 헤어지고 이럴 생각이 없고 정말 진정한 나의 그 러브 스토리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만 보고 좀 투자를 해도 괜찮다.
아, 그리고 인티제는 좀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한 2배, 3배 정도는 표현을 하면 좀 인간관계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근데 인간관계에 있어서 왜 이 사람들이 많이 부족한지 알겠다.
음,
왜냐면 자기가 생각하는 표현의 그런 기준보다 상대방은 이 정도로 느끼는 것 같아.
어. 본질은 두려움이거든. 잘못되면 어떨까? 그래서 아예 입을 닫아버리는 타입이야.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산다는 거잖아. 그럼 됐어.
생각이 많아서 아예 입을 닫는 타입이야.
그럼 됐어. 혹시 생각이 너무 없나 이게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저희처럼 이렇게 러브스토리가 진짜 지루하고 굉장히 기다리고 이렇게 힘들게 사귀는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있을까봐 이게 공유가 되었고요.
음.
기록의 효과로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이 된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잘 맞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아가는 그 과정, 결혼 준비하는 과정, 결혼 준비에도 굉장히 많은 난관들이 있고 합의하고 협의하고 대화하는 그런 과정들 있잖아요. 그런 모든 과정들을 이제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